안녕하세요. 용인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전문부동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84E타입과 84S타입에 대해 심도 있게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4E타입입니다. 1단지 28세대, 2단지 76세대, 3단지 51세대로 총 155세대입니다. 이전에 안내해드렸던 84A, B, C, D 타입들이 84 타입 중에서 가장 많은 세대수를 가지고 있으며 84 주력 타입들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소개해드릴 84 타입들은 세대수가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력 타입이 아니라고 비인기 타입을 뜻하는 것은 아니고 각각의 컨셉과 특징이 있기 때문에 개인의 선호도에 맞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84E타입 평면도입니다. 다른 주력 타입들과 달리 판상형이 아닌 타워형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력 타입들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알파룸이 하나 더 있고 주방이 거실과 하나로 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이 부분이 84E 타입의 특별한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의 알파룸은 재택근무를 하시는 경우 집무실이나 어린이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독서방이나 놀이방 등으로 많이 사용하시거나 식탁을 넣어 다이닝 룸으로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팬트리의 크기를 줄이고 주방의 크기를 줄여 넓은 거실 공간을 만들고 알파룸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방은 최소한의 이동 동선과 최소 크기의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을 두어 불필요한 주방 공간을 줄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단지별 84E타입입니다. 1단지의 경우 101동, 이 한 동에만 84E타입이 위치하고 있으며 향은 단지를 바라보고 있는 북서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1동의 경우 전면동이며 주출입구와 가까운 동이기 때문에 단지 밖 근린상가 시설 이용이 편리하고 바로 옆동인 102동 앞에 자리하고 있는 단지 내 근린상가 시설에도 매우 가깝기 때문에 이동의 편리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1단지 주출입구와 가까운 초중학교와의 등하교도 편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2단지입니다. 2단지에서의 84E타입은 경안천 전방동인 203동과 단지 내 어린이 시설 등과 가까운 204동 이 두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03동의 경우 앞에 있는 1단지와 근린상가 지역과의 동간거리가 긴 뻥 뚫린 view이며 북서향을 바라보고 있는 향입니다. 203동 또한 주출입구와 멀지 않기에 근린시설 사용이 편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204동입니다. 단지 내를 바라보고 있는 북서향과 숲을 바라보고 있는 남동향 이 두 가지의 향이 있으며 단지 내 맘스테이션, 어린이집, 유아돌봄센터 등 어린이 시설 등이 바로 앞에 있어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숲 경관을 바라보는 조용한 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3단지입니다. 3단지 또한 1단지와 같이 302동 이 한 동만 84E타입입니다. 2단지 204동과 같은 북서향을 바라보는 view와 남서향을 바라보는 view 두 가지 view가 있으며 북서향의 경우 앞이 막혀있지 않은 뻥view이며 남서향의 경우 숲을 바라보고 있는 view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84F타입입니다. 1단지 23세대, 2단지 24세대, 총 47세대로 84F타입은 3단지를 제외한 1단지와 2단지에만 위치하고 있고 이 두 단지 84F의 세대수를 합하여도 50세대가 안되는 비교적 적은 세대수를 보유한 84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84F타입의 평면도입니다. 다른 주력 타입과 동일한 판상형이며 정말 다른 아파트에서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판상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방으로 자주 사용하는 침실 1과 안쪽으로 붙어있는 드레스룸, 그리고 드레스룸 옆에 화장실과 그 맞은편 파우더 좌식, 빨래를 널을 수 있는 발코니까지 현재까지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정말 보편적인 타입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주방 또한 이동 동선을 줄이기 위해 많이 사용했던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과 옆으로 빠진 발코니와 냉장고 등을 넣을 수 있는 빌트인까지 다들 아실만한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단지별 84F타입입니다. 먼저 1단지입니다. 1단지에서의 84F타입은 106동 한 동입니다. 워낙 기본적으로 세대수가 적은 타입이기 때문에 한 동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내를 바라보고 있는 남서향이며 부출입구 바로 앞에 있는 동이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방 쪽과 뒷베란다인 발코니에서 보이는 view는 북동향으로 앞에 아무것도 없는 뻥vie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출입구 앞에 생길 예정인 어린이공원 이용이 편리하고 학교 등하교에도 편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내 시설과도 인접해 있어 시설 이용에도 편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2단지입니다. 2단지에서의 84F타입은 212동 한 동이며 숲을 바라보고 있는 남동향이며 앞에 어떠한 동이나 건물이 없어 막힘이 없는 vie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과 뒷베란다에서는 북서향으로 1단지를 바라보고 있는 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3단지로 가는 길목과 세골산으로 가는 산책로와 가까워 산 쪽에 위치해 있는 조용하고 한적한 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84E타입과 84F타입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은 24시간 항시 대기 중이며 앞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